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뚜껑을 벗기면 약간 처참한 내용이 있습니다. 지금 이거 분해하다가 이 사실을 우리 학생이 이 동영상을 통해서 좀 얌전하게 굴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아버님께서 주말에 놀지도 못하고 아드님 때문에 아주 그냥 고생고생 하셨는데, 일단 겉에 보시면은 기스가 있을 수 있어요. 있을 수도 있고 앞에 범퍼 기스 있을 수도 있어요. 다 이해합니다. 다 이해하는데요. 자, 제 세상에 살다가 저는 이거 처음 봤습니다. 이걸 이제 서보는 괜찮은데요. 이제 변속기를 교체하다 보니까 이 라디오 박스를 뜯어야 되잖아요. 자, 보시면은 여기 자국이 보이죠? 자국. 자, 분명히 이 라디오 박스와 이 모터 사이에는 유격이라는 게 있고요. 간격이 있고요. 간격. 그 다음에 트랙사스가 바보가 아닌 이상은 이 모터에서 이제 밑에 이 충격이 받았을 때 이 수신기 라디오 박스가 들어갈 수 있는 전선 선에 이걸 다지 말라고 어느 정도 선이 있을 건데, 아마 점프를 했을 때 점프해서 차가 뒤집어져 가지고 치더라도 빡 쳤을 때 이 모터는 살아남지만 바닥을 쳤을 때, 그러니까 이 정도 세게 박았다는 얘기는 이 기판, 이 안에 있는 기판이 말이 기판이지 이 안에는 전자제품이에요. 핸드폰 여러분들 만약에 핸드폰을 10m 점프 날려가지고 땅에 떨어뜨리면 핸드폰 살아남지 못하죠. 그렇죠. 한 번에 죽죠. 한 번에. 근데 얘는 여러 번 반복하면은 그 여러 번 반복한 거에 대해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그러다가 한 방에 가시는 거예요. 근데 그에 대한 내용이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증거가 있습니다. 예. CSI? 하여튼 뭐 했던 그 증거가 있는데 여기에 그대로 박혀있는데 이게 얼마나 굉장히 갔다가 얼마나 많은 충격이 있었으며 그 다음에 이 변속기는 얼마나 많은 고통이 있으면서 죽었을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예, 만약에 사람 이름은 거의 현충원 가야 돼, 현충원. 예, 예. <laughs> 예. 진짜로 여러분들 엄청 고생한 제품 같은데요. 우리 아버님께서 우리 아드님 위해서 또 새로 변속기를 사신다고 했으니까요. 우리 학생님께서는 이 동영상을 보시고 심하게 굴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끝. 우리 아버님 고생 많습니다. 예. 아버님 말씀 잘 드시고요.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한번 굴려보죠.
네.
오케이. 아, 이건 진짜 여러분들, 나 진짜로 제가 이 차를 거의 100대를 넘게 팔면서 100대 이상 팔았죠. 그래서 이제 튜닝 해달라고 이 라디오 박스 벗겼는데 이거 나 처음 봐요. 이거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. 이거요. 이게 얼마나 많은 충격이 있었을까라는. 예. 우리 아드님, 예, 살살 굴리세요. 오케이.